아프리카티비의 역행 비제이이자 비제이 철구의 아내였던 외질혜가 방송 복귀를 선언했다고 합니다. 외질혜와 철구는 인방계에서 유명했던 부부 사이였으나 서로 간의 폭로와 사건으로 인해 이혼을 하게 되었고, 그에 따라 외질혜는 지난 오월 이후부터 더 이상 방송활동을 안 할 것으로 보였었으나 지난 구일 외질혜는 갑작스러운 방송 복귀를 하면서 근황을 전달하였는데, 해당 방송에서 외질혜는 철구와는 이혼이 잘 마무리되었고 딸의 양육권은 철구가 가져갔으며 어제도 오랜만에 통화를 했습니다. 이혼 위자료 이십억을 받았다는 내용은 전혀 사실이 아니며 한 푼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은 만나지도 않고 연락도 안 하고 있으며 언급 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언급을 하면서 최근 근황을 전달하기도 하는 등등 시청자들의 요청으로 제로투 춤을 잠깐 선보이기도 했으며, 끝으로 오늘 오후부터는 방송을 계속 이어나갈 것이라는 소식을 밝히기도 했습니다.